가수 임영웅이 영웅시대와 하늘빛 축제를 무사히 끝냈다. 지난 팔 일부터 십 일까지 벡스코 제일전시장 일, 이 홀에서 이천이십삼 임영웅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부산 공연이 열린 가운데 Do or Die부터 모래 알갱이 사랑해, 진짜, 손이 참 곱던 그대 등 다양한 곡으로 고퀄리티 무대를 선보였다. 신비롭고 광활한 우주가 콘셉트인 이번 공연은 화려한 스케일을 자랑하는 무대의 향연과 함께 영웅시대의 흥을 자극하는 밴드 세션과 댄서팀 안무, 고화질 대형 전광판 등으로 품격까지 높였다. 영웅시대에게 감동과 웃음, 감성을 모두 안긴 임영웅은 현장에서 신청받은 사연을 토대로 그려지는 토크 콘서트 임영웅의 스페이스로 적극적인 소통도 잊지 않았다. 극찬과 감동이 담긴 공연 후기들이 쏟아지고 있는 만큼 임영웅의 공연은 팬클럽 영웅시대를 닮은 스페이스맨에게 엽서 보내기와 지역별로 다른 기념 스탬프 찍기, 페이스 페인팅, 포토존, 등신대 등 누구나 참여 가능한 현장 이벤트를 진행하며 기다리는 설렘까지 안기고 있다. 또한 누구나 쉬어갈 수 있는 휴식 공간인 아임 히어로 스테이션도 운영하고 있다. 서울에서 시작해 대구, 부산까지 이어진 임영웅의 우주여행은 장소를 옮겨오는 십이월 이십구일, 삼십일, 삼십일일에 대전 컨벤션센터 제이전시장에서 대전 콘서트가 열린다. 광주 콘서트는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이천이십사년 일월 오일, 육일, 칠일에 개최된다. 고향 공연을 추가 오픈한 임영웅 콘서트는 이천이십사년 일월 십구일, 이십일, 이십일일 킨텍스 일전시장 일홀에서 고향 콘서트를, 이천이십사년 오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펼친다. 한편 본죽은 브랜드 모델 임영웅의 부산 콘서트 현장에서 해시태그 행운선물 해시태그 행운팥죽 건행하우스 부스를 열고 고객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다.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임영웅의 콘서트에서 팬들과 만나 곧 다가올 동지를 기념해 액운을 물리치고 행운을 비는 붉은 팥으로 쓴 단팥죽과 동지팥죽을 알리고자 기획됐다. 부스는 포토존, 행운의 룰렛 돌리기, 임영웅 팥죽 취향 맞히기 등 다양한 즐길거리로 구성됐다. 본죽은 약 삼만 구천여 명의 관람객을 대상으로 부스를 열고 이벤트를 통해 본죽 상품권과 행운의 의미 담은 동지, 행운 키링과 임영웅 행운 포토카드, 약과 등을 증정했다. 본아이에프 관계자는 이십이일 동지에 앞서 임영웅의 부산 콘서트 현장서보다 많은 분들과 만나고자 지난 서울 콘서트에 이어 두 번째로 브랜드 건행하우스 부스를 운영하게 됐다고 말했다.